우리나라에 기생충과 봉준호 감독이 있다면 일본에는 어느 가족과 이 감독이 있다. 세상 모든 아티스트를 만나는 시간, 세모아 타임. 오늘 만나볼 아티스트는 베니스 영화제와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에 빛나는 일본의 대표 감독. 말도 안 되는 애니메이션 리메이크 영화 가운데서 오리지널과 작품성 두 마리 토끼를 잡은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유월 육일 일본 도쿄에서 태어난 그는 천구백팔십칠 년 와세다 대학을 졸업한 후 티비 다큐멘터리 연출가 일을 하다가 천구백구십오 년 환상의 빛으로 영화감독 데뷔를 합니다. 떡잎부터 남다른 것일까요? 데뷔작 환상의 빛은 밴쿠버 국제영화제 용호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밝으면서도 서늘함과 쓸쓸함을 지닌 연출을 선보이며 기억과 상실이라는 두 가지 소재를 주로 다룬 초기와는 달리 걸어도 걸어도 이후 가족이라는 소재가 그의 영화에서 강하게 두드러지는데요. 이천십팔 년 제칠십일 회 칸 영화제에서 어느 가족으로 황금종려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당시 대부분의 매체에서는 해당 작품을 두고 좋은 작품이지만 수상권과는 거리가 있다고 예상했었는데요. 보기 좋게 그 예상을 깨고 수상했으며 일본 내 수입 사십오억 엔, 해외 합산 수익 육천만 달러가 넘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그의 작품으로는 환상의 빛, 원더풀 라이프, 아무도 모른다, 걸어도 걸어도, 공기인형, 진짜로 일어날지도 몰라 기적, 그렇게아버지가된다, 어느 가족 등이 있으며 대부분의 작품에서 연출, 각본, 편집을 도맡아 할 정도로 작품에 대한 욕심과 애정이 남다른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렇게 애정을 갖고 장인정신으로 만든 영화들의 수상 내역 또한 화려합니다. 일본 영화는 특정 장르의 매니아층 말고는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국내에서도 거의 유일무이하게 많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는 감독입니다. 그렇게아버지가된다 이후로는 매 작품 십만 명 정도의 관객을 꾸준히 동원하고 있다고 하네요. 한국의 봉준호 감독의 팬을 자처하며 이천육 년 부산국제영화제에서 공식 조우 후 현재까지 우정을 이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마침 이천십팔 년엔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 수상작이 어느 가족이고 이천십구 년에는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수상한 것을 보니 거장과 거장은 서로를 알아보는 법일까요? 그의 작품이 많아 어느 걸 봐야 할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덧붙이자면 제가 존경하는 이동진 평론가님의 진짜로 일어날지도 몰라 기적에 대한 한 줄 평을 소개합니다. 고레에다 히로카즈의 짝수 번째 영화는 전부 걸작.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도 유익하셨다면 다음 영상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